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피아라마 보리수 아래입니다. 까딱에서 무술을 할 뻔했네요. <laughs> 날이 따뜻해서 좋습니다. 뭐라 해도 사람이 제일 간사하지 않습니까? 조금만 추우면 춥다 하고 조금만 더우면 덥다 하고 뭐, 뭐 또 그래가 사는 거지 뭐 사는 거 별거 있습니까? <laughs> 마치 모처럼 사티붓다 사티디빠 반 저거 어, 김상엽 법우님 올라오셔서 차 한잔하고 이리 오이소. 인사 한번 어디서?
네.
<laughs> 이쪽으로.
네.
예예, 조금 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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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으로 오시면 되겠네. 반대로.
네네네.
그렇지, 그렇죠. 요, 요쪽으로, 요쪽으로.
네네.
예, 예, 예. 좀, 좀 더 저리 가시면. 어, 됐네요.
네네. 네.
어, 그, 어, <laughs> 인사하지.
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사티디빠입니다. 어, 오래간만에 오니까 그냥 뭔가 마음이 다 되게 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도 스님을 통해서 이 맑음을 다 전달받길 기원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재작년에 붓다가야 오셔서 육 개월 단기 출가하고 자원봉사하고 그래가 들어오셨죠. 저는 잘 벌려놨으니까 누구든지 오셔서 내만의 아, 무대를 한번 가까 보시죠. 이 넘이 써준 시나리오에 넘이 써준 넘이 만들어 놓은 무대에 그게 좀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도 맹세게 우리가 우리 삶의 주인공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이 맨땅에 세속포현으로 헤팅할 수는 없으니 무대는 기본만 꾸려놨습니다. 그러니 그 무대를 어떻게 배치할지, 뭘 장치를 할지, 거기서 어떤 공연을 할 건지 시나리오까지 본인들이 써서 어, 본인의 무대를 한번 꾸려보시죠. 옛날에 통도사에 계시던 경봉노스님 늘 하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무대로 연극 한번 맛있게 하고 가자. <laughs> 그래서 하루는 조용필 씨가 노스님을 찾아왔던 모양이죠. 그래 놓으니까 이제 조용필 씨가 노스님을 찾아와 놓으니 노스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째 왔노? <laughs> <laughs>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걸어왔다는 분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다 저렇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조용필 씨가 아마 그랬던 모양입니다. 한참 잘 나갈 때 사는 게 뭔지 조금 궁금해서 어른 스님 어, 법문을 들으러 왔습니다. 그러니 차를 한 잔 주고는 하시는 <laughs> 말씀이 역에 와서 삶을 찾을 게 아니고 서울에 가서 꾀꼬리나 찾아라 그랬다네요. 그러니 이제 그 말씀을 듣고 서울로 가는 길에 한참 고민을 하다가 당신 나름대로 답변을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온 노래가 못 찾겠다 꾀꼬리였답니다. <laughs> 항상 어른 스님들이 그러셨죠. 내 삶의 주인공으로 살자. 다른 사람의 삶을 살 이유가 뭐가 있겠노? 그러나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말처럼. 그렇다고 하더라도 포기할 수도 없는 주제지 않습니까? 내 삶의 주인공이 돼서 내만의 무대를 꾸리고 내가 써놓은 시나리오를 가지고 내 삶을 한번 펼쳐보자. 그래서 다보산 사티아라마도 그렇고 부처님이 성도했던 붓다가야 사티아라마도 그렇고 가급적 장식하지 마세요. 그리고 가급적 최소한만 갖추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나머지는 본인들이 본인의 무대를 꾸리고 본인의 시나리오를 쓰고 본인이 어떻게 연출할지 감독까지 자기가 할 수 있도록 해주자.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치다. 근데 문제가 있더만요. 이래 놓으니까 언제 한번 무대를 꾸며봤겠습니까? 언제 한번 시나리오를 써봤겠습니까? 언제 한번 연기를 해본 적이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분들은 오면은 자꾸 뭐를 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 참 갖춰놓은 거는 다 갖춰놨다 해도 그분들의 입장에서 보면 오 퍼센트도 안 갖춰진 것 같고, 제 입장에서 보면은 이백 퍼센트 갖춰놓은 것 같고, <laughs> 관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오시면 좋은 무대에 있습니다. 와서 재밌게 놀다가 가시면 됩니다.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오트 붓다빠라합니다. 내만의 무대에서 내가 쓴 시나리오를 가지고 연극 한판 맛있게 하고 가입시다. 오늘 아침 탁발 주제는 부처님이 생각했던 수행 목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 수행 목적은 자유와 행복으로 가는데 괴로움을 제거해서 자유와 행복으로 가자. 이 자유나 행복은 목적이 아니죠. 가는 과정일 겁니다. 좀 더 자유로운 삶, 좀 더 행복한 삶을 누리는 거죠. 그런데 옛날에 어떤 잡지 표지에 나왔던 것처럼 내 혼자 행복하고 내 혼자 즐거우면 그게 뭔 의미가 있겠노? 한 여든 된 할아버지가, 시골 할아버지가 지게를 옆에 세워놓고 담배를 한 대 피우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만요. 맞는 말이지 않습니까? 혼자 즐기는 삶이 뭐 즐겁겠습니까? 같이 어울려서 함께 즐기는 거죠. 어쨌든 부처님이 수행을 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좀 더 괴롭고 좀 더 불편한 상황을 극복하고 좀 더 자유롭고 좀 더 만족한, 그리고 좀 더 행복한 상태로 옮겨가보자. 그러나 그거는 목적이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는 가는 과정이기도 할 겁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수행 목적 두 번째, 우리 마음 공간 속에는 다양한 요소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들의 삶의 흔적이 그대로 간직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가 보면 아마 모르기는 해도 내만의 박물관일 겁니다. 그리고 요즘은 외국으로 어디로 경치 좋은데 여행 많이 가시죠? 마음 공간 속으로 여행을 들어가 보이소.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고 괴로웠던 순간도 있고 즐거웠던 순간도 있고 온갖 게 그 내 마음 공간 속에 다 저장이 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박물관 투어한다라고 하듯이 내 마음의 그 박물관, 내만의 박물관도 한번 투어를 해보시죠. 그리고 청소할 게 있으면 한 번씩 청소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가 보면 마음 공간 속에 욕망이나 이기심, 이걸 흔히 탐심이라고 하죠. 분노나 원망, 이걸 진심이라고 하죠. 그리고 편견이나 선입관, 이걸 치심이라고 하죠. 불교에서는 이걸 탐심, 진심, 치심 이렇게 세 가지 독게쓰다라고 해서 삼독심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런 것들은 부처님은 마음 오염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공간 속에 들어가면 이와 같은 오염원들이 곳곳에 널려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오염원들이 우리 마음 공간 속에 존재를 하게 되면 마음 생태계가 교란되고 마음 생태계의 활력이 떨어져 버리게 될 겁니다. 그러면 삶이 지쳐버리고 피폐하게 된다고 봤죠. 그래서 부처님은 우리 마음 공간 속에 존재하는 이와 같은 마음 오염원을 수행을 통해서 제거를 하게 되면 마음 공간이 아주 맑아진다. 어, 국립공원 같은 데 가보면은 얼마나 깨끗하고 건강합니까? 그런 맑고 깨끗하고 건강한 자연환경을 접하면 그 속에 있는 우리도 삶이 훨씬 싱그러워지지 않던가요? 저는 그렇대요. 제가 아마 대학교 다닐 때에는 지리산 천왕봉을 열여덟 번 올라간 것 같고 지리산 종주를 한 다섯 번 정도 했습니다. 그 정도 하고 나니까 마음이 좀 정리가 되더만요. <laughs> 요즘은 지리산 갈 시간도 없네요. 어쨌든 우리 마음 공간 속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 마음 공간 안에 널브러져 있는 나의 과거들, 나의 흔적들, 만약 그곳에 탐심, 진심, 치심과 같은 오염원들이 있다면 그런 오염원들을 비우자. 그래서 우리 마음 환경을, 마음 생태계를 좀 건강하게 만들자. 그러면 우리들의 삶이 건강한 자연에서 사는 삶이 건강하듯이 우리 마음 생태계가 건강하며 그런 생태계에 사는 우리들의 삶도 훨씬 건강해질 거다. 이런 차원에서 부처님은 수행의 두 번째 목적을 탐진치 삼독과 같은 마음 오염원을 제거하고 마음 공간을 비워서 마음 생태계를 건강하게 하자. 그러면 존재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바뀌게 되고 내 마음의 생태계가 맑고 건강하게 되면 당신의 삶도 건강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수행의 목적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 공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는 모르긴 해도 절대 진공은 없을 겁니다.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어떤 학자들은 우주는 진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학자들은 뭔가도 차, 차여져 있다라고 바라보는 분들도 있고, 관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 그런데 부처님 같은 경우는 우리 마음 공간은 뭔가로 차져 있다라고 봤던 거죠. 그런데 우리 마음 공간에 탐진치 삼독과 같은 욕망이나 분노나 편견으로 차져 있을 때 이걸 비워내야 되는데 어떻게 비울 거노? 어, 가치 중립적인 거로, 그리고 따뜻한 대상으로, 맑은 대상으로 채워버리면 아, 탁한 것이 밀려나간다, 이리 본 거예요. 그러니까 아, 비우는 입장에서 포커스를 맞추면 공이 되는 거고, 채워지는 입장에 포커스를 맞추면 채울 만이 되는 거죠. 이걸 한글로 어, 옮기게 되면 비우고 채우고 이게 비체가 되지 않습니까? 아마 고도원 씨가 이렇게 해서 명상센터의 브랜드로 쓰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미 이천육백 년 전에 부처님이 공수행을 창안하면서 요 관점을 제시했던 거죠. 단지 전통적인 불교도들은 비우는데 포커스를 맞추면서 채우는 걸 놓쳐버린 거죠. 아마 모르기는 해도 공학적으로 보면 어, 안에 있는 걸 바깥에서 끄집어내는 것보다는 뭔가로 그 공간을 채워버리면 그 공간에 있던 내용물들이 비어지는 것이 에너지 효율성이 훨씬 좋을 겁니다. 아마 공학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마음 공간의 탁한 요소를 어떻게 비울 거노? 간단합니다. 맑고 건강한 것으로, 그리고 가치 중립적인 것으로 채워버리세요. 그러면 마음 공간에 있던 탁한 것은 자동으로 밀려나게 될 겁니다. 이게 비우고 채우고.
그래서 이걸 부처님은 공수행이라고 했죠. 그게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공이 되기도 하고 채아지기도 하고 비아지기도 하고, 이거 그 중심에 항상 부처님은 수행이 있었고 탐진치 삼독심이 있었다, 이렇게 봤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수행 목적 두 번째, 어, 탐진치 삼독심을 마음 공간에서 비워라, 공수행을 해라 였습니다. 내일은 다부산 사티아라마에서 어, 아침 탁발 진행하겠습니다. 내일은 부처님 어, 수행 목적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laughs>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이게 뭐 날이 더워서 그런지 말도 헛나옵니다. <laughs> 공덕해양 개성한다는 게. 어쨌건 올 하루 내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수행하는 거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복 짓는 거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복 짓는 거는 공덕을 쌓는 거는 자식한테도 양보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내 길 내가 닦는 거죠. 그리고 팔월 삼일 토요일부터 오후 한 시부터 새로 개설되는 수행 기본과정이죠. 옛날에는 기본과정이라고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번부터는 수행의 어, 첫걸음 해서 내 마음 정음 가꾸기로 해서 어, 사이버로 화요일, 수요일 저녁 여덟 시에 유튜브에서 강의가 진행될 겁니다. 수행은 기술이다 보니 천상 현장에 오셔서 오프라인으로 기술을 익히셔야 되는데 매달 첫째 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기술을 배우고, 그리고 매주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수행하는 시간을 열어두겠습니다. 다부산 사티아라마로 오시면 언제든지 함께 동참할 수 있습니다. 팔월 삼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다부산 사티아라마에서 수행기술, 앉아서 하는 자념, 걸으면서 하는 행념, 어, 맑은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보내는 자비관, 그리고 밥 먹으면서 하는 공양념, 그리고 내 마음을 비우는, 어, 탁한 거는 비우고 맑은 거는 채우는 공수행 등의 기술 등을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부산 사티아라마로 아침 탁발 나오겠습니다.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더버 보이소. 생각이 왔다 갔다 합니다. 컴퓨터도 깜빡깜빡합니다. <laughs> 일하고 놀고 있습니다.
하나씩.
<laughs>